나 가는 중이야 라고 말할 때 is it coming or going? I'm going? You know, that doesn't make sense, right? 그래서 이제 가는 중이야 라고 할 때 우리 한국말로 지금 I'm going인데 원어민들은 I'm coming이라고 쓰죠. 그래서 go와 come의 차이를 한번 알아볼까요? Go는 내가 말하고 있는 화자에게서 멀어져서 어디론가 가는 거예요. I'm going to that place는 내 말하는 그 화자에서 멀어져서 다른 곳으로 가는 거죠. Coming은 뭐냐면 내가 말하는 화자에게 가까워져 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는 중이야 라고 할 때는 I'm coming to you. 그러니까 화자에게 가까워질 때 그러는 거예요. Take와 bring도 같은 맥락에서 적용할 수 있어요. Take은 내가 말하는 화자에서 이것을 멀리 가져가기 때문에 I will take it, 내가 이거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. 반대로 가지고 오는 거는 화자에게 가까워지는 거니까 화자가 저 멀리 있다면 I will bring it for you 해서 글로 가져다 줄게 라는 뜻이 되는 거죠. 그래서 come and go, take and bring 차이, 화자 차이라는 거 익혀두시고요. Thanks for watching. Don't forget to follow me on Instagram. I'll catch you later.